나는 못생기고 가난한데 왜 쟤는 이쁜데다가 부자인 걸까?
이 세상은 불공평하다. 온갖 차별이 있기 때문이다. 못생기고 가난한 여자가 있는 반면 이쁘고 돈 많은 여자도 있다. 왜 이렇게 세상은 불공평할까? 그 이유는 뭘까? 당신은 이 영상을 통해 이 세상이 흘러가는 방식을 통찰하게 될 것이다. 어느 날 말리까라는 왕비가 부처님께 질문하였다.
부처님, 왜 어떤 여자는 못생겼는데다가 찢어지게 가난한가요? 왜 어떤 여자는 이쁜데다가 떼부자인가요? 왜 이런 차별이 있습니까?
말리까여, 어떤 여인은 사소한 일에도 화를 자주 내고 남에게 보시하지 않는다. 그러한 행동으로 인해 그녀는 죽은 후에 그 과보로 얼굴도 못생기고 가난한 집에 태어나게 되느니라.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느니라. 말리까여, 어떤 여인은 화를 내지 않고 남에게 자주 보시를 한다. 그러한 행동으로 인해 그녀는 죽은 후에 그 과보로 얼굴도 예쁘고 부잣집에 태어나게 되느니라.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느니라.
당신은 눈치챘는가? 왜 모든 사람의 얼굴이 제각각 다 다른지 말이다. 당신은 눈치챘는가? 왜 누군 못생기고 누군 예쁜지 말이다. 왜 누군 가난한 집에 태어나고 왜 누군 부잣집에 태어나는지 그 이유를 눈치챘는가? 모든 것에는 이유가 없지 않다. 모든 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는 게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 세상이 불공평해 보여도 사실은 아주 공평하게 돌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기 때문이다.
세상이 이런 원리로 흘러간다는 것을 모르면 그저 팔자 타령, 운명 타령, 남 탓이나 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모두 제 탓임을 모르고 말이다. 세상은 아주 공평하다. 그래서 이 세상에 온갖 차별이 있는 것이다. 이게 바로 공평한 것이다. 다 자기가 한 행위를 돌려받는 것이기 때문이다.
못생긴 원인은 뭔가요?
전생에 화를 많이 낸 것, 바로 이것이다.
왜 화를 내면 그 과보로 못생긴 얼굴을 얻게 되나요?
화를 낼 때 사람들의 얼굴을 잘 살펴보라. 그럼 그 답을 스스로 알 수 있다. 화를 낼 때 사람들의 얼굴은 아주 끔찍하게 변한다. 아무리 이쁘고 잘생긴 사람일지라도 화를 내게 되면 인상이 악마처럼 변한다. 악한 마음이 얼굴을 그렇게 못생겨지게 만드는 것이다. 평상시 자주 화를 내면 자주 얼굴이 추하게 일그러지니 결국 그렇게 되고 마는 것이다.
그럼 화를 안 내면 잘생기고 이쁘게 태어나는군요.
맞다. 그래서 평상시 화를 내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 모든 게 다 자업자득이다. 내 얼굴은 결국 나의 책임이기 때문이다. 그 누구를 탓하겠는가?
부자와 가난뱅이로 태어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남에게 많이 베풀었냐, 인색했냐의 차이다. 사람들은 아껴야 부자 된다고 여기지만 오히려 그 반대다. 남에게 베풀어야 부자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보시바라밀이다.
왜 남에게 베풀어야 부자가 되나요? 그 이유는 뭔가요?
이 세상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이다. 홀로 독립적인 힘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핵심 교리인 연기법이다. 예를 하나 들자면, 당신은 당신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줄로 여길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완전한 착각이다. 당장 당신은 음식에 의해 살아가며 공기가 없으면 바로 죽는다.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다.
언제나 다른 것에 의존하며 서로 연결되어져 살아가는 것이다. 돈도 당신이 버는 게 아니다. 사장이 당신에게 돈을 주는 것이다. 이렇듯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다. 남에게 베푸는 것은 곧 내가 나에게 베푸는 것이다. 모든 것의 근원은 하나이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다. 그래서 남에게 베풀면 오히려 내가 부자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카르마 즉 인과응보의 원리이다.
그럼 왜 어떤 여자는 못생겼는데도 부자인가요? 그런 여자도 이 세상에 있거든요.
그녀는 전생에 화를 많이 냈지만 남에게 많이 베풀었던 것이다.
그럼 왜 어떤 여자는 예쁜데도 찢어지게 가난한가요?
그녀는 전생에 화를 안 냈지만 남에게 베풀지 않았던 것이다.
정말 인과응보는 과학적이네요.
그렇다. 이 세상은 그런 흐름으로 굴러가는 것이다. 그러니 결코 신세한탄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또 언제나 희망이 있는 것이다. 지금 나의 행동에 따라 나의 미래가 결정되기 때문이다. 예쁘고 잘생긴 얼굴을 갖고 싶은가? 그러면 화를 내지 않으면 된다. 부잣집에 태어나고 로또에 당첨되어 떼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러면 남들에게 베풀라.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부처님의 시자이자 경전을 결집한 아난 존자. 아난 존자는 부처님의 사촌 동생이다. 아난 존자의 친형이 바로 제바달다, 즉 데바다타이다. 아난 존자는 그야말로 꽃미남이었다. 그냥 꽃미남이 아니라 슈퍼 꽃미남이었던 것이다.
탁발을 하러 이 집 저 집을 돌아다녔는데 그럴 때마다 아가씨들이 너무 잘생긴 아난 존자의 얼굴에 반해서 상사병에 걸려 줄줄이 쓰러졌다. 출가 승려이니 그와의 결혼은 꿈도 못 꾸고 상사병으로 수많은 아가씨, 유부녀들이 앓아 눕자 부처님께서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셨다.
아난아, 너는 이제 탁발을 하러 다닐 때는 얼굴에 신문지를 덮고 다니거라.
그때는 신문지가 없어서 천으로 얼굴을 가리고 다녔던 것이다. 그러나 결국 일이 터졌는데 마등가라는 창녀 집안의 어느 아가씨가 그를 보고 홀딱 반해서 자신의 어머니와 함께 주술을 써서 그를 겁탈하려고 했던 것이다. 이것이 바로 능엄경의 도입부 이야기이다. 아난존자는 그야말로 슈퍼 꽃미남이었는데 그것은 모두 그가 전생에 행한 공덕 때문인 것이다. 나도 내 얼굴을 살펴보면 전생에 그럭저럭 화를 안 내고 살았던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내 생에 내 얼굴을 유추해봐도 그럭저럭 괜찮은 얼굴일 것이다. 왜냐면 찾길도 없는 깊은 산속에서 홀로 사니 화낼 일이 없기 때문이다. 홀로 조용히 사는 것은 가장 큰 즐거움이다. 그러나 아무나 못 누리는 즐거움이다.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것이다. 자업자득, 자신의 행위가 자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다. 당신은 이 영상을 통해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획기적인 방법을 배웠을 것이다. 현재 나의 행위가 나의 미래를 결정한다. 바로 이것이다. 또한 이 세상에 왜 그렇게 많은 차별과 다름이 있는지도 명확하게 알게 됐을 것이다.
이 세상의 흐름. 그것이 바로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이다. 얼굴이 예쁘고 잘생기길 원하는가? 그럼 웃어라. 부자로 태어나길 바라는가? 그럼 베풀어라. 당신의 미래를 알고 싶은가? 그럼 당신의 현재 행위를 살펴라. 남들의 미래를 알고 싶은가? 그 사람의 현재 행동을 살펴라. 당신에게도 세상을 보는 통찰력이 생겼을 것이다. 이런 지혜는 당신의 인생을 보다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다. 점집 가서 점 보고 굿해봐야 당신의 행위가 올바르지 않는다면 그런 것들은 모조리 다 헛짓임을 기억하라. 지금 당신의 행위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것이다. 왜 나쁜 놈도 잘 사는가? 왜 착한 사람도 못 사는가? 그 이유를 보시려면 화면 중앙에 있는 추천 영상을 클릭하여 시청하십시오. 그러면 그 명확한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